여러분, 부모님 말씀 잘 듣는 편이세요? 물론 잘 들어야죠. 하지만 앞으로 부모님 말씀 중에 이거 하나는 거역하셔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꼭꼭 씹어 먹어라는 잔소리입니다. 그거는 듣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고개를 구독구독하는 채널 치대 나온 남자. 저는 치과의사 고광욱입니다. 음식을 먹을 때 막 아구독아구독 세게 씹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교합력은 엄청나게 강해요. 이 성인 남자의 최대 교합력이 거의 30에서 60kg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음식을 풀 파워로 씹는다는 거는 거의 발로 짓밟는 것만큼 강한 힘을 가하는 거예요. 우리가 밥 먹고 치킨 먹는데 그렇게까지 강한 힘을 줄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 음식을 씹는데 필요한 최소한의 힘만 주고 씹으면 됩니다. 살금살금 오물오물 우아하게. 살금살금 씹지 않고 막 아구독 아구독 세게 씹으면 4가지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작용, 치아가 닳아요. 사람 몸무게만큼의 강한 힘을 매일매일 10년, 20년 계속 어금니에 가하면 이 씹는 면이 남아날 수가 없겠죠. 제가 치아 착색 영상과 미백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치아는 무르고 노란 상아질을 단단하고 하얀 법랑질이 덮어서 감싸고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법랑질이 계속 닳게 되면 속에 있는 노란 상아질이 밖으로 드러나게 돼요. 이 상아질은 되게 무르기 때문에 한번 밖으로 드러나면 급속도로 마모가 되기 시작합니다. 마모가 더 심해지면 신경이 점점 밖으로 드러나겠죠. 그러면 치아가 굉장히 시려지거든요. 너무 심하면 크라운으로 씌워줘야 될 수도 있습니다. 씌울 때도 문제가 있어요. 치아가 닳게 되면 치아 길이가 짧아지잖아요. 이렇게 짧은 치아는 씌워도 잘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어금니가 다 짧아져 있으면 충치 치료나 임플란트를 할 때 보철물을 굉장히 짧게 만들어야 되는 어려움이 생깁니다. 두 번째 부작용, 너무 세게 씹으면 치아가 쪼개질 수 있어요. 제가 치아의 이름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금니는 위아래 치아가 절구처럼 맞물리면서 음식을 씹게 되는데요. 치킨을 먹다가 마침 작은 뼈 조각이 여기에 딱 위치했을 때 성인 몸무게만큼의 강한 힘으로 콱 씹게 되면 치아가 이렇게 수직으로 금이 쭉 가게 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어금니가 너무 아픈 경우가 있죠. 씹으면 뇌까지 찌릿하고 찬 거 먹으면 너무 시리고 아파서 건드릴 수도 없어서 치과에 갔더니 뿌리까지 금이 갔습니다 라고 하는 경우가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치아의 수직 파절인데요. 이런 경우는 사실 치아의 수명이 다 했다고 봐야 됩니다. 치아의 감각을 없애기 위해서 신경치료를 하고요. 그리고 치아가 더 이상 쪼개지지 않도록 크라운을 씌워서 고정을 해줍니다. 하지만 치아가 다시 붙지는 않아요. 이렇게 치료해서 치아가 다행히 별로 안 아프면 다시 더 아파질 때까지는 어느 정도 버티면서 쓰는 거고요. 이렇게 치료해도 치아가 아프다. 그때는 어쩔 수 없어요. 뽑아야 됩니다. 그래서 수직 파절이 일어난 치아는 시한부 치아가 되는 겁니다.
세 번째 부작용, 치아의 옆구리가 도끼로 찍은 것처럼 움푹하게 패입니다. 치경부 파절이라고 하는데요. 좀 이상하죠? 치아를 세게 씹는데 왜 생뚱맞게 옆구리가 패일까요? 우리 치아는 눈에 띌 정도는 아니지만 탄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세게 씹으면 치아가 휘어요. 긴 치아가 반복적으로 휘다 보면 가장 많이 휘어지는 중간 위치에서 치아의 바깥쪽 부분이 조금씩 깨져나가게 됩니다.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치경부 마모증하고 굉장히 비슷하죠. 칫솔질에 의한 마모뿐만 아니라 지나치게 강하게 씹는 습관도 치아의 옆구리를 패이게 만듭니다. 옆구리가 패이면 속에 있는 신경하고 거리가 가까워지잖아요. 그래서 치아가 시려집니다. 레진 같은 재료로 때우는 치료를 하게 되는데 때워놔도 치아가 이렇게 휘기 때문에 잘 떨어집니다. 또 너무 심하게 패여서 신경이 아예 드러나면 아예 신경치료를 하고 크라운으로 씌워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지 않도록 예방하려면 최소한의 힘으로 오물오물 살금살금 씹어야 됩니다. 아구독아구독 씹으면 안 됩니다. 하지만 구독구독은 괜찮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구독은 하셨습니까?
마지막 네 번째 부작용, 사각턱이 될 수 있습니다. 씹는 데 사용하는 근육을 교근, 저작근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여기거든요. 이 근육이 발달하면 사각턱이 됩니다. 이거는 사실 인과관계가 좀 복잡해요. 너무 세게 씹다 보니까 턱에 알통이 생긴 걸 수도 있고요. 선천적으로 저작근이 너무 발달해 있어서 씹는 힘이 강한 걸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근육을 일부러 강화시켜 줄 필요는 없잖아요. 껌을 매일 습관적으로 씹는다거나 오징어 같은 질긴 음식을 쟁여놓고 자주 드시는 거는 이 근육을 발달시키기 위해서 헬스장에서 PT를 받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제하시는 게 좋고요. 턱 근육이 이미 너무 발달한 경우에는 보톡스 주사를 맞아서 이 근육을 좀 약화시킬 수는 있습니다. 부모님들이 꼭꼭 씹어 먹으라고 잔소리 하시는 게 음식을 세게 꽉꽉 씹으라는 얘기는 아닐 거예요. 대충 씹어서 삼키면 소화가 잘 안 돼서 체할 수 있으니까 충분히 잘게 씹어서 삼켜라, 아마 이런 뜻이겠죠. 부모님 말씀을 듣지 말라는 건 제가 어그로를 좀 끌어본 거예요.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유튜브는 어그로라고 제가 다니는 유튜브 학원에서 그러더라고요. 부모님 말씀대로 소화가 잘 되도록 충분히 음식을 씹어 먹되 너무 세게 씹으면 치아가 쪼개질 수도 있으니까 오물오물 부드럽지만 야무지게 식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모님께 공유하면 효도할 수 있는 채널 치대남이었습니다. 안녕.